모야모야 패밀리.
우리는 지금 썸네일을 촬영했어요.
모야모야 패밀리 친구들 안녕. 모야모야 패밀리 유나예요. 오늘은 어, 꽃꽂이 폼 자르기를 해볼 거예요. 오아시스 폼?
네.
유나가 오늘 뭐야? 아파도 먹었다고 해야지요.
폼이 뭔가요?
물을 흡수하고 그 꽃이 오래 사분. 그러니까 네, 이렇게 이렇게 들고 다니면 힘들잖아요.
음, 꽃꽂이 할 때 사용하는 거군요. 냄새는 어때요?
코가 막혀가지고.
코가 막혔어요? 비염의 계절이에요? 별, 별, 뭐, 냄새는 안 나는데 좋진 않아요. 그래, 어, 가볍나요?
네, 엄청 가벼.
스폰지 정도 무게예요?
아니요, 더 가벼요.
더 가볍네요. 근데 얘가 물을 엄청나게 먹는데요. 물을 먹여볼까요?
안을 자르면 어떨까? 아, 좀 이따가 하, 한번 안을 잘라봐도 돼요?
물 따르세요. 근데 유나, 코가 왜 빨개요? 루돌프예요?
추워요, 밖에.
<laughs> 이모한테 혼나고 울었어요?
아니요.
<laughs> 네, 유나가 잘 되라고 이모가 혼도 나고 혼도 내고 그러지요 뭐. 네, 이제 반짝이로 예쁘게 꾸며볼게요.
네. 어, 봐봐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어.
마술 같은데요?
이.
오!
자, 그러면 여기를, 어. 어, 무거워졌어.
오!
어.
그쵸? 막, 막 달아도 슉 다 흡수해요.
어. 이렇게.
그러면 유나, 요, 여기서 그대로 물을 뿌려보세요. 그럼 여기 딱 색깔이 변하는 걸 찍어볼게요.
이거 먹는 물 아니에요. 물을 짜내고 있어요. 야, 봤어? 봤어? 봐봐. 이거 봐요. 이렇게 꾹 누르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물이 나와요.
어.
신기한 게 원래는 이렇게 꾹 누르면 잘 눌러지는데 얘가 신기하게 변했어요.
뭐? 먹고 싶다고? 먹는 거 아니야. 어.
시금치 같이 생겼어, 근데. 이거 짜볼까요? 오! 시선. <laughs> 시선.
실수.
어, 어. 그리고 옆으로 한번.
이게 되게 아삭아삭하고 막 사각사각하는 소리가 나지 않나요?
여기서 옆에도 하면 안 되죠.
이렇게 반짝이로 예쁘게 플로랄 폼을 꾸며준 다음에 부셔버릴 거라고요.
그러니까는
네? 네?
만화소리 같아.
만화 소리 같다고요? 부셔버릴 거라고요.
개미소리 같아.
괴물이라고요?
네.
응. 그런 소리 하지도 마요.
네.
그리고 니네가 이게 지금 끝나면 그대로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우리 집에 한 달 후까지 반짝거릴 거예요. 아무래도 작업실이 뭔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이런 반짝이가 난무할 수 있는.
난 땅손이 말짱구역이에요.
땀통이 말똥꾸러기라고요?
네, 자꾸 막 동글방글, 자꾸 막 동글방글 방귀 끼잖아.
네가 더 말썽꾸러기 아니에요? 진짜 내 남편이 방구를 낀다고?
네.
말도 안 돼. 짬통이 얼마나 우아... 뭐 여보! 잠깐만요. 내 것 좀 보관하고요. 어, 이게 상당히 무거운데요. 물을 먹어서.
왜요? 왜요? 잘라볼게요.
네.
여기를 송구하면. 그리고 또 유나가 응. 그리고
집을 만들 거다.
혹시 뭐 어, 기분 나쁜 일이나 뭐 감정이 상하는 일 있었나요? 포개는 게 왠지 감정이 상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예. <laughs>
지금 안 꺼졌나요?
<laughs> 내가 또 뭘 하자고 한 거야. 여러분, 이 플로랄 폼은 사실 한 개에 구백 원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아유 이게 아니라 요렇게 요게 요게 지금 세 조각이 구백 원이고요. 배송료가 이천오백 원이에요.
그 사무실에 잔뜩 쌓였는데 그걸 돈 주고 배송을 시켜.
사무실에 있어? 아, 그럼 그것 좀, 좀 가져오지.
파란 바닥이 깔라집니다.
이것 봐요. 이것 봐요.
반닥이 싫다.
잠깐만.
뭐?
이것 봐요. 이것 봐요. 이것 봐요. 어, 얘 부시면 재밌겠다.
아유, 빨래예요?
아니야.
얘 부시면 재밌겠다.
아, 하지 마요. 청소하기 힘들어요.
나 부셔봐도 되나요, 언니가?
아니.
안 된대요. 그냥 부시기 싫대요. 그냥 냅두세요.
진짜 가요.
오, 근데 이거 나 어떻게 치우지?
야, 이거 기념사진을.
내가 치워줄게요.
아니야, 내가, 내가 치울게. 그냥 너는 놓은 걸로 만족해.
엄마 요거, 엄마 요, 요거, 요거 좀 찍어봐. 내 배경화면으로 좀 하자.
이게 그렇게 예쁘게 안 나와. 실제로 보면.
여기까지.
수야, 언니 한 번만 잘라볼래, 이거. 딱 한 번만? 그럼 언니가.
이런 반짝이는 보통 내일, 내모레 며칠이 지나도 다른 데서 나올 거예요. 오, 오, 아마 어, 저쪽 방 화장실에서 나올지도 몰라요. 반짝거림이.
모야모야 패밀리 친구들 오늘 재밌었나요? 유나가 그동안 영양갱을, 양갱을 만들었어요.
어.
초록색 양갱 먹어볼래? 자, 여러분 이거는 엄마한테 하다가요.
죽을 수도 있어요.
이걸 이걸로.
<laughs> 몰, 네, 몰래 하시면 안 돼요. 안녕!